진짜 크다. 아! 아! 어디에 힘을 줘요? 여기? 전쟁이야, 전쟁, 전쟁. 그 뺑이치기 시키는 거네요. 족뱅이. 나 못해! 저는 지금 대형차 기사님들을 위한 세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전국 각지로 이동하는 화물차 그리고 특수차 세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찐언니 고고! 오늘 또 뭐 한다고 평택까지. 아, 진짜 크다. 진짜 특수 세차장이구나. 오, 오. 이것도 일반 세차장이 한 3배 크기야. 사장님, 왜 여기에 강이 흐르고 있어요?
아, 이건 물 빠지는데요. 차 물 빠지는데.
아니, 물 빠지는 게 뭐 이렇게 커요?
일하러 왔어요?
막내입니다.
할 수 있을까?
당연 완전 잘하죠. 오, 오, 여기 뭐 하는 세차장이에요?
해보면 알지 않을까?
해보면.
어? 옷 있어요. 그거 입고 일동 나와서 닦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ello. Can you speak Korean very well? 아, 조금. 탈의실, 탈의실, you know, where is the 탈의실?
Yes.
Oh, thank you, thank you. Oh, very nice.
이거 입으셔도 되고 청바지 입으셔도 돼요.
아, 진짜요?
네네.
입으면 시원해진다는 냉장고 바지 복싱 타임. 핫팬츠 입고 왔다 까였습니다. 오, 이거 특수장갑입니까? 아, 쪽팔려, 씨. 한 번 더 해?
차가 들어오면 지금처럼 이렇게 거품을 뿌리고 스포일러 닦고 타이어하고 휠하고 깨끗이 닦아주면 돼요.
아.
뭐 오늘 날씨 좋으니까 한 10개 정도 하면 될 거예요. 뭐 별로 어렵지 않아요.
출격! 안녕하세요.
고생 많습니다.
막내입니다.
내가 뿌려놓은 데를 저걸로 밀어야 돼요.
네. 뭘로요?
아, 이따 갈수.
알겠습니다. 오, 진짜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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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골고루. 비누 치는 것을 뿌려야지. 뭐 그렇게 뿌리면 물만 없어지지.
아유, 치킨.
골고루 빨리빨리 해야지. 어느 세월에 그렇게 한다고. 원래 몸만 흔드네.
아니.
자, 저쪽으로 돌아가야지.
아, 저쪽으로 반대로. 칭찬을 못 받네, 칭찬을. 스톱!
자, 남의 뒤로 엉덩이 문제 만져봐.
네. 아! 엉덩이 문대듯이?
딱 들고 힘주고.
어디에 힘을 줘요?
엉덩이에.
엉덩이? 여기? 갑자기? 팔도 아니고.
원래 그러고 때려치겠어요?
아! 아니, 나 너무 빡세게 시키는 거 아니야, 시작부터? 선배님, 저 여기 온 지 5분도 안 됐어요. 야, 나 이거, 야, 오늘 약간 불안하다? 5분도 안 됐는데.
집에 계신 아버지보다 더 나이 많으니까.
아니, 집에 계신 우리 아버지 50년생이시.
너 이거 말도 안 깜빡 못하라니까.
아니,
그렇게 닦아갖고 오늘 하루 종일 한 개도 못 닦어. 팍팍 하면 돼, 팍팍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신 굶을 거예요?
와, 대박.
다 잡아. 자, 팍팍 이렇게.
팍팍 팍팍 팍팍.
그래야 닦아지지.
오자마자 구박땡이야. 얼마나 몇 분 지났어요? 우리 멘탈이 강해야겠네, 멘탈이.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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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스톱! 이거 제가 할게요. 이거는 잘해, 잘해. 내가 이거 전문가야. 아! 나 얼굴에 안에서 기사님 이랬어. <laughs> 이거 제가 해볼게요.
빡빡.
빡빡. 제가 이거 외벽 청소도 해봐가지고요. 선배님, 저 이거 키가 안 닿아요.
밑에 닦어.
아, 네.
뚜껑 안 딴 데를 왜 닦으려 그래?
완전 구박땡이야. 오. 네.
어느 세월에 저래갖고 닦아 먹겠노? 이름이 뭐라고?
저요 이름이요, 새아미.
아미?
새아미, 아미.
애미하는 아미?
아니, 유튜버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어느 세월에 그래갖고 공동세차장 망해먹지. 어느 세월에 그렇게 닦아갖고.
<laughs> 잠깐, 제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와. 이거 왜 힘든 거야? 이번 거 진짜 하드코어다, 하드코어. 입에서 비누맛 나.
나! 해달라고.
아, 나 진짜. 나 너무 구박해. 오, 오! 알지, 알지. 저거 돌아갈 때 안에서 뽀뽀하는 거. 와, 우리 직속 선배님 카리스마 장렬이다. 이야, 멋있다. 나도 이거 하고 싶다. 선배님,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자동 세차기로 지금 닦는데 앞으로 전진했다가 뒤로 후진하는 거예요.
네. 몇 번 왔다 갔다 시키는 거예요? 두 번이요? 그 뺑이치기 시키는 거네요. 족뱅이.
앞으로!
깨끗해진다. 자, 인간 와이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제가 할게요. 아, 이거.
다 됐습니다.
와! 안녕! 부자 건강, 부자 되세요. 바이! 아, 그 사이에 차가 또 왔어. 다음 주 장마인데 왜 이렇게 많이 오셔? 이거요? 뭐, 이거 뭡니까, 선배님, 안에?
아, 이게 비비라고 약품이니까 먹으면 죽어.
PB 약품, 위험한 거예요? 이거 뭐 특수약품입니까?
여기. 아, 그렇지.
이렇게, 이거 너무 약한데 이것도 조류야?
여기 기름기 있는 데만.
이렇게 잡아야 돼.
아, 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이?
<laughs>
저루도 써보면 괜찮아. 호호호.
이거 그냥 했는데 완전 그냥 깨끗해.
여기 맞아. 여기.
야, 진짜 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구나. 오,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엄청 좋은 건가 보다.
요 안에까지.
와.
그만. 빨리. 자, 나 따라와.
네.
그 위에 그만 닦고 밑에 내려가서 바닥 닦고.
Oh, God.
원래 밑에는 쫄따구가 들어가는 거야. 까불 말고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밑에 물 차 있어. 아, 정화조 생각나. 무서워. 아! 어때요? 아, 무서워. 또 왔다, 또 왔다. 그만 와. 와. 아, 무서워.
올라가 빨리.
선배님들 저 너무 강하게 키우시는 거 아니에요? 우와. 야, 이거 겁나 무서워, 진짜로.
아니 아까 가르쳐준 대로 팍팍 문대.
아, 진짜 겁나 무섭네. 맞잖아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오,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 겁나 무섭네. 아, 여기 때가 꼈다, 때가. 새똥 때. 제가 몸이 작고 아담하고 예쁘고 귀엽고, 죄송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밑에까지. 더 더 더 더 여기.
선배님 얼굴도 이렇게 꼼꼼하게 안 닦잖아요. 아, 무서워. 자, 북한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포 쏠 때 이런 기분이죠. 아, 우린 방공의식을 가져야 돼. 전쟁이야, 전쟁, 전쟁. 아, 맞다, 노조. 와, 끝. 끝. 이거 어떻게 해요? 저 내려가도 됩니까? 아, 잠깐만, 네.
딱 잡고 손. 오케이.
내려왔다. 산성공. 아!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선생님 오늘 안전 운행하시라고. 사장님 자주 오십시오. 다음에 오시면 할인해 드릴게요. 오늘 만족하세요. 그동안 했던 세차 중에 몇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뭐예요? 후하게 좀 쓰시죠. 얼굴도 닦아드릴까요? 얼굴도 닦아드릴까요? 조심히 가세요, 사장님. 제가 문 닫아드리겠습니다. 자, 조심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 가르쳐주신 선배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60 중반이에요.
<gasps>
여기는 나이 연령 제한이 없어요.
아, 제한이 없어요?
힘이 들 때까지 얼마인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능력 담는 한에서.
기본급 얼마부터 시작해요?
뭐 한 250 그 정도 해요.
초봉이요? 여기서 최고 많이 받으시는 분.
여기 최고 기술자들은 보통 한 400 정도까지 받아요.
한 달에요?
네. 내가 하는 일이 이 정도의 레벨이 되면 그 정도의 페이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저는 직원을 뽑는 게 아니에요. 내가 끌어가게, 내가 주도적으로 끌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대형 세차장 매니저 혹은 사장까지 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당장 공성 세차장, 자, 평택입니다. 평택.